특히 제가 신경을 가장 많이 쓰는 부분은 이 소년의 선도 가능성을 부모님들의 다짐 역할과 함께 묶어서 판사님께 보여드려요. 그래서 처분을 받더라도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받게 하죠. 안녕하세요. 요즘학폭 허소현 변호사입니다. 오늘 안양에 있는 소년분류심사원에 다녀왔는데요. 가끔 우리 애가 소년원에 간 것도 아니고 소년교도소에 간 것도 아닌데 갑자기 끌려갔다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 보호자분들이 계세요. 먼저 소년원과 소년교도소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꼼꼼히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위에 링크 눌러서 보고 오시고요. 오늘은 소년원도 아니고 소년교도소도 아닌 이 소년분류심사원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는 질문에 답변을 드려볼게요.
변호사님, 재판을 안 했는데 갑자기 잡혀갔어요. 무슨 일인가요?
소년들이 범죄를 저지르면 보통 소년보호재판이라는 걸 받게 되는데, 이거는 재판 전에 이 사건이 중대하다, 심각하다고 판단이 되면은 이 보호소년을 일단 소년분류심사원이라는 곳에 입소를 시켜요.
그럼 이곳에 얼마나 갇혀 있어야 되나요?
소년분류심사원의 위탁기간은 일 개월인데요. 특별한 경우 한 번 정도 연장이 될 수 있어요. 보통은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통상 이 소년분류심사원에 가면 재판일까지 심사원에 머무르는데요. 재판 당일에 호송차를 타고 가정법원으로 와요.
소년분류심사원에 입소하면 부모님이랑은 못 만나나요?
이 질문을 보호소년들이 정말 많이 하는데요. 보호자들은 일주일에 한 번 십 분 정도 심사원에서 정한 규칙에 따라서 면회를 신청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마저도 신청이 쉽진 않죠. 변호사는 특별히 시간 제한 없이 접견이라는 걸 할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 접견을 가서 부모님들의 얘기까지 다 전달을 해줍니다. 그러다 보면 보호소년이랑 한 시간이 훌쩍 금방 지나가요.
소년분류심사원 가면 뭘 해야 되나요?
소년분류심사원에 일단 입소를 하면요. 새벽부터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청소하고 여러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게 돼요. 예절교육도 받고 심리상담도 받고 딱딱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데요. 사실 이 안에서 생활하는 부분도 심사관이 다 평가를 해요. 상점도 있고요. 벌점도 있고, 저 같은 경우 일단 아이가 입소를 하면 접견을 바로 해서 생활태도, 반성문, 조사 대응 등 구체적으로 여러 번 숙지를 시키죠.
소년분류심사원에 가면 소년원에 간다는데 사실인가요?
이런 루머가 많죠. 그런데 확률적으로 그럴 수 있어요. 애초에 소년분류심사원에 간 이유가 이 사안이 중대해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소년분류심사원에 입소된 후에 저를 찾아오시는 부모님들도 계시는데 이런 사건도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서 소년원 송치만큼은 좀 막고 있어요.
그러면 변호사님께서 어떤 걸 해주시나요?
소년보호 사건의 경우 변호사를 변호인이 아닌 보조인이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명칭부터 다른 이유는 소년보호 사건의 경우에는 일반 형사사건과 상당히 다른 점이 많기 때문이에요. 소년보호 사건에서 일반적으로 제가 해드리는 것은 기록 검토, 증거 수집, 심사관의 조사 내용 검토, 의견서 작성, 재판 준비 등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신경을 가장 많이 쓰는 부분은 이 소년의 선도 가능성을 부모님들의 다짐 역할과 함께 묶어서 판사님께 보여드려요. 그래서 처분을 받더라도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받게 하죠. 오늘 영상 보고 궁금한 점 있으면 편하게 전화나 댓글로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학폭 상담은 허소연. 다음에 또 만나요.